아니, 또 왔어요.
아, 또 왔어요.
안녕하세요. 캘리포니아에서 온 꽈뚜룹입니다.
안녕하세요. 그 804에서는 두룹입니다. 지난 영상에 반응이 뜨거워가지고 저희가 또 왔습니다.
잠깐만, 지난 영상 업로드 안 됐잖아요.
미래를 내다보는 범스트레인지라고 있어요.
떡볶이 가운데 타바스코가 있는 겁니까? 딱 나오네요. 뭐겠어요?
이거 내가 타바스코? 아, 근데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진 않네요. 오늘은 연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지난번 저희가 이거 소금 냉면, 죽음의 냉면을 저희가 거치고 요번에는 매콤한 냉면.
자, 건의했습니다.
죄송한데 저분 누구야?
아니,
아니, 연기를 할 수 있으면 맞히는 게 의미가 없지 않습니까? 연기를 할 수 없는데 그 못하는 걸 내가 맞히는 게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?
죄송한데 저분 말한 거 번역 좀 해주시면 안 돼요?
그러면은 진이 뒤돌아 있으면 하나만 조집시다.
그럴까요?
뭐가 그거예요 진짜? 이게 타바스코?
자, 갑시다.
아, 근데 지금 제가 한 입 맛봤거든요.
아,
<laughs> 죄송한데요. 두 개 바꿔주시면 안 될까요?
아, 바꿔도 상관없어요.
뭐 상관없어요.
이게 원래 국물이 원래 이렇게 많나 떡볶이가? 그럼 저부터 갈까요?
네. 차라리 매운 연기가 싫을 수도 있다, 제 얘기.
근데 제가 농담이 아니고 평상시에 떡볶이를 겁나 좋아해요. 네.
지에게 술 마셨어요? <laughs> 왜 이렇게 빨개요?
네? 저 원래 광대가 빨개요. 참 이거 하나만 먹어도 돼요?
네.
두 개씩 먹어요?
아, 양쪽 걸 그렇게 드시고 그러세요. 그럼 티나잖아.
또 먹어야 돼요?
아, 범이 너무 오버를 하는데? <laughs>
경범아 너무 오반하지 말아라. 근데 죄송한데 여기가 그렇게 더워요? <laughs>
그럼 이제 선택하겠습니다.
네, 저는 누군지 알 것 같아요.
손은 뗄까요? 갑자기 기분이 그렇게 좋진 않아서.
제가 생각하는 매운 떡볶이는 JK! 아니, 범은 매워하고 있고 JK도 안 매워하고 있는데 일반 떡볶이만 넣어도 <laughs> 졸라 매워하는데 너무 멀쩡해.
네. 이거 만약에 진 사람이 타바스코 더 넣어서 먹기.
오케이.
오케이?
좋습니다.
오케이, 그럼 여기 묻는다.
선택 못 바꿔요, 이제. 못 바꿔요.
오!
바른 말,
참고로 조이비님이 굉장히 머리를 썼다는 것만 알아주세요. 나중에 오면 깜짝 놀랄 거예요. 냄새 맡지 마시고. <laughs>
먹어봐, 이거. 이것도 한번 먹어봐요, 그럼.
먹어봐요.
와!
와, 이거
이게 매운 거보다도 식초향이 너무 세.
그래도 연기 잘했다. 근데 타바스코라서 캡사이신보다는 먹을만해요. 막 죽을 맛은 아니야.
솔직히.
아, 타바스코 개맵.
바른 말,
아, <laughs> 타바스코 떡볶이에 타바스코?
근데 짜증나는 거는 나도 여기 안에 뭐 있는지 모른다는 거.
자, 떡볶이를 먹으면 맵잖아요. 쿨피스입니다.
근데 범 괜찮아요?
아, 뒤에 오네 타바스코가.
타바스코가 뒤에 오고 여기 안에서 후크후크 자꾸. 아, 나 진짜 진한테 속은 거 졸라 짜증나네.
거의 뭐,
아, 나 씨. 진을 못 매긴 게 너무 억울해. 아, 범, 난 아파도 돼. 나는 고통받아도 되는데 나 저 인간 야신야독 인간을 이겨야 돼. 어? 네가 고통받으면 어떡해 이 새끼.
바른 말,
먼저 고르세요.
자, 그냥 이거 할게요.
예.
교란 작전 해야 돼.
아, 씨.
바른 말.
<laughs> 시험을.
이번엔 매긴다 내가.
제 거는 딱 지금 제 매운맛을 잡아주는 쿨피스 그 복숭아 맛 맛나요.
네.
뭐만 태우면 이렇게 거품이 생겨요 지금 이게.
저는 쿨피스 전 상당히 굉장히 진짜 좋아해요.
제가 술 먹기 싫을 때 호로록 하거든요? 근데 범이 마시는 척 하려고.
저는 쿨피스 전 상당히 굉장히 진짜 좋아해요.
내가 그냥 그렇게 단순할까?
자, 제가 그러면은
아. 자, 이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어?
이거 어려운데요? 야, 이거는 못 맞춘다.
아, 피디님, 근데 그 간장도 저렇게 호로록 마셔서는 괜찮아요. 좀 많이 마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저렇게 한
맛있게요, 맛있게요. 이만큼 맛있어요.
아, 나 누군지 알겠다.
제가
<laughs> JK.
유당불. 아직은 정하지 말라니까. 단정을 지으면 안 돼.
맞아.
심리전은 단정 지으면 안 돼요.
JK가 살짝 마시다가 씨발 너무 조금 마셨나? <laughs> 한 번 더 마셨어.
참고로 굳이 비교를 하자면은 제가 조금 더 마셨죠.
진님 선택해주세요.
저는 범의 음료를 마시겠습니다.
냄새 맡으면 안 돼요.
냄새는 안 맡을 건데 여기 거품은 뭐죠? <laughs>
신은 인간에게 두 번의 기회를 줍니다. 마지막으로 박진영 야신야덕 씨에게 물어보겠습니다. 박진영 씨의 선택은?
아, 너무 구차한 거 아니에요?
아닙니다.
아, <laughs> 너무 구차한 거 아니에요? 솔직히. 저는 이거 먹겠다고요.
원샷이라 했어요. 갑시다.
미리 알려드리자면 오늘의 복불복은 단맛이었어요.
단맛이라고요? 하나, 둘, 셋. 이게 안 드시는데요?
아니 근데 뭔 차이가 있지? 맛있는데 먹어봐요.
설탕물인데 그냥?
그래도 쿨피스가 원래 이렇게 단 거 아니었어? 난 이제까지 계속 쿨피스 걸린 자고 되게 좋아했는데?
설탕물인데요 그냥?
나 맛있는데?
맛있으면 다 드세요.
이거는 액체가 끈적해요. 설탕을 얼마나 쳐넣었는지.
아, 내가 단 걸 좋아해서 그런가?
먹으면은 약간 토할 것 같아요. 니글니글해.
아니 근데 니 그리고 나 말고 난 지금 제일 자존심 상하는 거는 내가 남단장 부르면 안 돼요?
아니, 너무 구차하게 연기를 했어.
남은 잘 속아 이런 거.
진이 머리 저렇게 쓰는 거 처음 봤네. 아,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필수 옵션.
아, 항상.